오늘 읽은 내용은 요한복음 십이 장의 마지막 부분이 됩니다. 요한 사도가 강조한 이제 내용이 요한복음에 여러 가지 나오고 있는데, 오늘 읽은 이 십이 장의 마지막 이제 십이 장의 결론의 말씀을 보면은 중요한 복음의 내용이 다 나오고 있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첫 번째 나오는 게 뭐냐 하면 믿음에 대한 것입니다. 믿음이 뭐냐? 예수 믿는다는 게 뭐냐? 두 번째는 심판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세 번째가 구원에 대한 말씀이고, 네 번째가 이제 하나님의 명령, 하나님의 말씀에 대한 내용입니다. 그리고 다섯 번째가 영생에 대한 내용이죠. 요한복음에 다 이제 강조되는 말씀이고, 또 신약 성경의 전체적으로 복음의 핵심적인 내용이 오늘 이 읽은 말씀에 다 기록이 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오늘 이제 읽은 말씀은 예수님이 예루살렘에 가셨을 때에 유대인들을 만나서 말씀을 가르치는 내용입니다. 그게 이제 오늘까지 반복이 되어져 왔습니다. 근데 오늘 그 읽은 말씀을 보면 예수님이 말씀을 가르치는데 좀 특이한 부분이 나와요. 어떻게 가르치느냐? 외쳐 가르쳤다 그랬어요. 어, 오늘 우리로 말하면은 굉장히 강한 의조로 말씀을 하셨다는 것입니다. 어, 그냥 대개 보면 어, 요한복음에 뭐 진실로 진실로 내가 이르노니 뭐 이런 정도로 강조를 하잖아요. 근데 오늘 사도 요한은 예수님이 말씀을 가르치는데 외쳤다는 거예요. 어, 오늘 우리로 말하면 막 고함을 질렀다, 이렇게도 볼 수 있어요. 어, 그냥 음, 평소 때처럼 말씀하신 것이 아니라 오늘 이 말씀은 굉장히 중요하다 하는 것을 이제 우리에게 보여주려고 이렇게 이제 기록을 했습니다. 그래서 사십사 절에는 어, 자, 너희들이 나를 믿는다. 나를 믿는다는 게 뭐냐는 거예요. 곧 나를 보내신 하나님을 믿는 것이다. 자, 이 요한복음의 강조점이 뭐라 그랬죠? 하나님이 보내신 그의 아들 예수님이에요. 메시아입니다. 그러면서 결국은 뭐예요? 하나님이 이 땅에 오신 분이 누구냐? 예수님이라는 거예요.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는 곧 하나님과 동일한 분이시다.
그래서 예수님이 요한복음에서는 하나님과 나는 하나다. 이게 이제 요한 사도가 아, 말씀하고자 하는 예수님에 대한 내용이에요. 그러니까 우리가 예수님을 믿는다. 그 말은 곧 뭘까요? 예수님을 보내신 하나님을 믿는다 하는 것이 그 안에 포함되어 있다. 이제 요한 사도는 이걸 강조합니다. 그래서 앞에서 우리가 십 장 삼십 절에 보면 하나님과 나는 하나다. 이렇게 이제 예수님께서 말씀을 하셨습니다. 음. 우리가 예수님을 구원자로 하나님 보낸 메시아로 인정한다는 것은 뭐예요? 곧 그를 보내신 하나님을 인정하고 믿는다. 이런 이제 동일한 말씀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럼 유대인들을 한번 보세요. 유대인들은 이제 하나님을 믿잖아요. 여호와 하나님을 믿습니다. 구약의 하나님을 믿죠. 근데 예수님을 받아들이지 않는단 말이에요. 지금까지. 지금 예수님이 사역하는 오늘 여기 말씀하기까지 뭐예요? 유대인들이 믿는 사람도 있었어요. 어제 제가 그 말씀 했잖아요. 많이 믿었다. 그게 무슨 표현인지 제가 설명을 했죠. 근데 대부분 뭐예요? 유대인들은 예수님을 안 믿어요. 근데 누구는 믿는다 그랬어요? 하나님 믿는다는 거예요. 이게 모순이란 말이에요. 하나님을 믿는다면 뭐예요? 그를 보내신 예수님을 믿어야 되는 거예요. 그리고 그 예수님을 믿고 인정한다는 말은 뭐예요? 바로 하나님을 인정한다는 거죠. 자, 구약의 메시아 어, 예언에 어제 우리가 봤죠. 이사야서에 대한 이제 인용을 했습니다. 그 예수님을 믿는다는 것은 구약에서 하나님께서 선지자들을 통해서 약속하신 그 약속의 성취가 뭐예요? 예수님을 통해서 이제 이루어졌단 말입니다. 그러니까 예수님을 메시아로 믿는다는 말은 구약에서 예언한 말씀을 믿는 것과 함께 뭐예요? 그 말씀하신 분을 믿는다는 내용이에요. 어. 오늘날 이제 그 신앙을 가지는 사람들의 모순이 있어요. 하나님 믿는다 그래요. 그 예수님은 인간적으로, 그냥 인간적으로 훌륭한 분. 음, 그 믿음이 잘못된 거예요. 우리의 믿음의 핵심이 뭐예요? 예수님을 메시아로 믿는 거예요. 그 믿음이 곧 뭐라고요? 그를 보내신 하나님을 믿는 것이다. 이거는 어, 서로 다를 수가 없어요. 어, 이걸 여러분들이 주, 그 중요하게 여겨야 됩니다. 그 다음에 사십오 절도 비슷한 내용이에요. 나를 보는 자는 나를 보내신 이를 보는 것이다. 자, 이것도 이제 그 예수님의 말씀 중에 특히 뭐예요?
어, 이 사도 요한은 굉장히 강조하는 내용이죠. 자, 하나님의 신성에 대해서 강조하는 복음서가 요한복음서다. 그래서 다른 어, 공관복음하고 차이가 나는 이제 특징이라고 그랬죠. 앞에서부터 계속해서. 그러니까 예수님 말씀이 뭐냐? 너희들은 나를 보느냐? 나를 인정하고 보느냐? 그럼 나를 보내신 하나님을 보는 것과 같다는 내용이에요. 이게 이제 아주 중요한 내용입니다. 그래서 앞에서부터 예수님께서 요한복음에서 그걸 계속 강조해요. 오 장 십구 절에도 보면 아들이 하나님의 일을 보지 않고는 아무것도 할 수 없다. 그러니까 하나님이 하시는 일을 아들이 한단 말이에요. 그럼 어떻게 아들이 할 수 있겠어요? 그 아버지가 한 일에 대해서 알고 있기 때문에 뭐예요? 그걸 하고, 하게 되는 거예요. 그럼 모르는데 할 수가 없잖아요. 이게 이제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셔서 이제 하신 이제 내용입니다. 또 어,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셔서 하신 일이 뭘까요? 하나님을 구체적으로 보여주는 내용이에요. 하나님이 어떤 분이냐? 어, 여러분 하나님 우리가 영적으로 눈으로 볼 수 없잖아요. 그런데 인간의 모습으로 오셔서 하나님에 대해서 어, 행하시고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가를 예수님의 모든 사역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어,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자신을 나타내 주신 것입니다. 음, 그래서 우리가 어, 믿음이 좋다. 자, 우리는 되게 믿음이 좋다 그러면 어떤 사람을 믿음을 좋다고 생각하느냐 하면 열심히 하는 사람을 믿음이 좋다고 그러죠. 일반적으로. 뭐 그것도 그럴 수 있어요. 어, 믿음의 결과가 열심을 낳을 수 있으니까. 근데 열심 자체가 믿음이 아니라는 걸 여러분들이 기억해야 돼요. 어, 자, 여러분 인생을 살아가는데 열심히 사는 사람이 있어요. 앞에서 우리가 봤습니다. 자기 영광을 위해서 열심히 살아요. 자기 성공을 위해서 얼마나 열심히 사는지 몰라요. 또 세상에서는 뭐예요? 돈의 가치가 최고잖아요. 돈 벌기 위해서는 뭐 힘들고 어려운 일들도 해내지 않아요. 새벽부터 늦게까지 얼마나 열심히 살아요. 여러분 그 열심이 믿음일 수는 없잖아요. 우리가 얼마든지 열심히 할 수 있어요. 그러니까 믿음을 열심으로만 확인하기는 어려워요. 진짜 잘 믿는다. 저 사람 믿음이 좋다. 저 사람 진짜 믿음 생활 잘한다. 그럼 그게 뭘 것 같아요? 오늘 요한복음에서 요한 사도가 말하는 것은 뭐예요? 예수님을 믿는 거예요. 어떤 분으로? 하나님이 보내신 메시아로. 하나님의 아들로. 그러니까 뭐예요? 나를 보는 자는 하나님을 보았다는 거예요. 하나님을 믿는 것하고 예수 믿는 것하고는 같은 것이다. 그게 이제 예수님을 잘 믿는 믿음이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또 사십육 절에는요.
나는 빛으로 세상에 왔나니 무릇 나를 믿는 자로 어둠에 거하지 않게 하려 함이라. 자, 요한복음 일 장부터 강조한 내용이죠. 예수님은 이 땅에 빛으로 오셨다. 참 빛으로 세상에 오셨다. 일 장 구 절에 나오죠. 또 삼 장 십구 절에도 빛이 세상에 왔다. 구 장 오 절에도 내가 세상에 있는 동안에는 세상의 빛이다. 십이 장 이십육, 삼십육 절은요. 빛을 믿으라 그랬어요. 어둠에 처한 이 세상에 예수님 빛으로 오신 거예요. 그리하면 빛의 아들이 되리라 그랬어요. 어. 자, 창세기 여러분 보십시오. 세상을 창조하실 때 하나님이 첫 번째 창조한 게 뭐예요? 빛이 있으라 그랬어요. 어. 그 빛은 우리가 말하는 물론 어둠을 어, 몰아내는 빛도 어, 되지만 요한복음의 빛은 뭐예요? 죽었던 사람에게 생명이 들어오는 것이 빛이라고 이야기해요. 어, 이 빛이라고 하는 그 어, 표현은 그냥 단순히 불빛만 의미하는 게 아니에요. 그 안에는 생명이 있는 거예요. 어, 우리가 태양이 빛이잖아요. 그럼 태양이 빛만 비치는 게 아니잖아요. 우리는 태양을 쉽게 생각해요. 그냥 어둠을 밝히는 빛 정도로 생각해요. 어, 여러분 하나님이 왜 빛이라는 걸 만드셨을까요? 그 안에는 이제 뭐 별빛도 해당될 거고 태양의 빛도 해당이 될 거예요. 그러나 원래 빛의 역할은 뭐예요? 살리는 거예요. 여러분 한번 봐요. 생물도 빛을 보지 못하면 죽죠. 그냥 단순히 빛이 아니란 말이에요. 인간도 빛을 비추지 않으면 어때요? 병들어요. 어, 이런 빛을 많이 비춰야 돼요. 어, 그래서 여러분 밖에 어, 하루에 그래도 삼십 분 이상은 밖에 나가서 빛을 비춰야 돼요. 그래야 우리 몸이 건강해지는 거예요. 모든 것들이 마찬가지예요. 우주의 모든 원리가 뭐예요? 하나님이 첫 번째 빛을 만드신 것은 우주가 이렇게 행성, 그, 어, 움직이고, 어, 생명이 살아나고 활동할 수 있는 것은 하나님이 주신 이 빛을 통해서 가능한 거예요. 근데 그 빛이 정말 어, 이 땅에 나타났는데 그분이 누구냐? 예수님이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 빛이라고 하는 것은 그냥 단순한 어둠이 아니고 우리 모든 인생에 있어서 뭐예요? 어, 당연히 필요한 빛이에요. 우리가 영원히 살아가는 데 있어서 우리의 빛은 예수 그리스도이시다. 그러니까 뭐예요? 우리가 예수님 빛 안에 살아요. 그럼 내가 살았단 말이에요. 새로운 생명을 얻어요. 그럼 여러분 우리가 새로운 생명을 얻었으면 어떻게 살아죠? 살아야 돼요. 그 새로운 삶을 사는 거예요. 근데 빛이 임하지 않죠. 어둠에 빠져 살아요.
그럼 여러분 그 어둠 안에서는 어떻게 살아요? 빛이 없으니까 물론 길을 잃어버리고 이런 것도 있지만 진리를 잃어버리는 거예요. 그냥 뭔지 모르고 사는 거예요. 그냥 열심히 살다가 가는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신 빛인데 그 빛에 대신 예수님을 믿으면 우리는 빛의 아들로 다시 태어나는 거예요. 그리고 어떻게 된다고요? 빛 가운데 살아간단 말이에요. 음. 우리의 삶이 변하죠. 어, 새로운 삶을 살아간다. 이 빛에 대해서는 어, 우리가 그 배워야 될 말씀들이 이제 많이 있습니다. 자, 사십칠 절은요. 사람이 내 말을 듣고 지키지 않아도 나는 심판하지 않는다. 나는 세상을 구원하기 위해 왔다. 자, 예수님이 요한복음의 강조점이 뭐예요? 구원과 영생이에요. 특히 이제 영원한 생명에 대한 이제 강조입니다. 근데 예수님 말씀이 뭐냐? 지금 너희들이 내 말을 듣고 지키지 않는다 할지라도 나는 심판하지 않는다는 거예요. 왜? 나는 이 세상에 온 목적이 뭐예요? 심판이 목적이 아니고 어둠에 헤매는 죽은 생명을 나는 살리기 위해서, 구원하기 위해 오셨다. 이게 이제 예수님이 오신 목적이에요. 예수님이 이 땅에 두 번 오십니다. 한 번은 이제 우리가 쉽게 말하면 성탄절이죠. 초림입니다. 처음 오신 예수님. 왜 성탄절을 우리가 기뻐해요? 우리를 구원하러 오셨기 때문이에요. 그럼 심판은 언제 할까요? 심판은 없을까요? 심판이 있어요. 그때는 마지막 때예요. 그 마지막 때가 예수님이 다시 오셨을 때는 뭐예요? 그때는 이제 심판의 때다. 이렇게 이제 재림 때에 심판할 것에 대한 내용이에요. 여기서 강조하는 부분은 뭐예요? 내가 이 땅에 지금 온 것은 구원하기 위해 오셨다. 특히 이제 여러분들이 그 요한복음 삼 장 십육 절 우리가 잘 암송하잖아요. 믿는 자는 영생을 얻었다. 근데 십칠 절에 나와요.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신 목적은 하나님께서 뭐예요? 그 아들을 세상에 보내신 것은 세상을 심판하려 하심이 아니고 구원을 받도록 하기 위해서 예수님을 보내주셨다. 하나님께서 말씀하셨죠. 지금 이 세상이 뭐예요? 예수님이 재림하기 전이니까 지금은 구원의 때예요. 구원받을 때란 말이에요. 예수님이 다시 오실 때는 세상을 심판하게 될 것이다. 예수님 강조는 뭐죠? 나를 믿으면 구원을 받는다. 나는 구원을 위해 왔다. 이걸 이제 강조했습니다. 자, 사십팔 절이에요. 근데 나를 저버리고 내 말을 받지 아니하는 자는 심판할 이가 있으니 곧 내가 한 그 말이 마지막에 그를 심판할 것이다. 자, 예수님 지금 구원하러 오셨어요. 그 구원의 말씀을 전하잖아요. 어, 생명의 말씀을 전하고 하늘나라 복음을 전합니다. 근데 유대인들이 뭐예요? 안 받아들이잖아요.
어, 그걸 저버리잖아요. 여러분, 저버린다는 말에 원래 뜻이 굉장히 중요한 의미가 있습니다. 헛되고 아무 가치가 없다, 이런 뜻이에요. 그러니까 예수님이 유대인들에게 지금 말씀을 전하잖아요. 복음을 전합니다. 근데 복음을 전하는데 이걸 저버렸잖아요. 그러니까 그 예수님이 하신 그 복음의 말씀을 어떻게 받아들이는가? 그 다 필요 없다. 헛되다. 아무 소용이 없다. 그리고 쓰레기통에 버리듯이 버렸다는 내용이에요. 저버렸다는 내용은. 안 받아들인 거죠. 그래서 예수님 말씀이 뭐예요? 그 날에는 그들이 마지막 때 심판을 받는데 어떻게 심판을 받느냐? 그때 예수님이 그들에게 말씀하신 그 말씀이 심판의 근거가 된다는 거예요. 자, 우리가 이제 오늘날 쉽게 예를 들면 우리 이제 아이들하고 약속을 하잖아요. 부모들이. 특히 이제 자녀들이 잘못하면은 이제 타이르잖아요. 타이르면서 뭐예요? 너 앞으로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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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면은 너 이렇게 될 거야 하고 이제 이야기해요. 그러면 애들이 알았어요. 어, 예를 들어서 음, 그걸 이제 인지했단 말이에요. 그리고는 못된 짓을 하는 거예요. 자식들이. 부모 말을 안 듣고. 어. 그럼 나중에 뭐예요? 그 아이가 잘못을 했어요. 계속. 그럼 불러 놓았어요. 그럼 그냥 혼내지 않아요. 뭐라고 이야기해요? 너 그때 내가 이 말 하지 않았느냐? 너 그렇게 안 한다고 했지 않느냐라고 이야기하죠. 똑같은 원리. 그러니까 앞으로 우리가 주님이 재림하셔서 아니면 우리가 이 세상을 떠나 죽고 난 다음에 하나님 앞에 섰을 때에 우리는 핑계할 수가 없어요. 그 말이 증거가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 말 앞에서는 뭐예요? 어, 우리가 핑계할 수가 없어요. 오늘날도 여러분 보십시오. 에, 이제 정치인들이 재판을 많이 받잖아요. 근데 대개 보면 어때요? 들어갈 때 단 한 사람도 뭐예요? 인정하는 사람이 없어요. 특히 이제 여당이 힘이 있어요. 법을 마음대로 만들 수 있어요. 지금뿐만 아닙니다. 그 전에 역사도 마찬가지고. 그러면 못된 짓 해도 모른다 그러면 들어가면은 뭐예요? 어, 그 권력을 가지고 재판을 뒤엎어버리는 거예요. 근데 문제가 뭐죠? 씨씨 카메라에 딱 그 사람이 잡힌 거야. 증거가 딱 나타난 거예요. 여러분 할 말이 있어요? 없어요? 핑계할 수가 없어요. 그때는 뭐라 그래요? 어, 국민들에게 죄송합니다. 그리고 감옥 가잖아요. 똑같은 내용이에요. 하나님 앞에 우리가 딱 서서 심판을 받잖아요. 핑계할 수가 없어요. 자, 이 내용이 로마서에서도 나옵니다. 로마서 일 장 십팔 절로 이십 절에 보면은요, 하나님의 진노가 불의를 막는 자들에게 에, 나타납니다. 왜 그들이 하나님 앞에 심판을 받느냐, 진노의 대상이 되느냐, 이렇게 나옵니다. 거기 말씀해 보시면은 이유가 있어요. 하나님을 알만한 것이 그들 속에 보이게 됐다는 거예요. 하나님이 인간을 창조할 때 뭐예요? 이미 인간하게, 인간 안에 하나님이 창조자요 우리가 피조물이라는 사실을 우리에게 보여서 알게 해 놓으셨다는, 우리 안에 하나님을 알만한 것이. 오늘날 보십시오. 원시 시대부터 지금까지 가는 나라마다 뭐예요? 종교가 있잖아요. 하나님에 대한 어떤 그 앙망하는 마음이 있단 말이에요. 누구나 다. 그게 뭐 우상을 숭배하든지 이제 그런 신앙이 나타나죠. 하나님의 능력과 신성이 하나님 만든 자연 만물에 다 드러나 있다는 내용이에요. 음. 분명히 보여져 알게 하나니 하나님 앞에서 뭐예요? 핑계할 수 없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 인간이요, 정말 겸손하고 순수해지면은, 물론 하나님의 말씀에 대한 것도 우리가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을 구체적으로 알게 되지만 이 자연 이치, 우주의 원리, 이런 세상의 모든 법칙들을 잘 우리가 생각만 해도 뭐예요? 아, 하나님은 살아계시구나. 하나님이 우주 만물을 창조하셨구나. 인간은 피조물이구나. 그 안에 살다 가는 거구나. 어, 저는 고등학교 일 학년 때 음, 창세기 일 장을 읽으면서 저는 하나님을 만났단 말이에요. 아, 창조주가 계셨구나. 이게 제게는 굉장한 사실은 충격이었어요. 그냥 태어나서 살았는데 우주 만물을 만드시고 나를 만드시고 생명을 주관하시고 이 세상 만사를 이끌어가는 창조주가 있다는 사실을 저는 깨닫고 믿게 됐어요. 그리고 성경을 보니까 너무나 놀라워. 그럼 이것이 다 뭐가 돼요? 하나님 앞에 딱 섰을 때 이 말씀이 우리에게는 심판의 근거가 되는 거예요. 우리가 말을 할 수, 핑계할 수가 없어요. 이미 우리가 보아 알게 됐기 때문에. 그래서 사십구 절은 보면 내가 말하는 이 모든 예수님이 전하는 말씀은 자의로 하는 것이 아니다. 내가 스스로 생각하고 내가 노력해서 깨달은 것이 아니라는 거예요. 나를 보내신 아버지께서 내가 말할 것과 내가 이룰 것을 친히 나에게 명령해 주셨다. 자, 예수님의 강조점이 이거예요. 특히 요한복음에서는 예수님이 오신 것도 예수님이 하시는 일도 또 예수님이 전하는 말씀도 전부 뭐예요? 어, 내 아이디어에서 나온 게 아니라는 거예요. 그분이 보여주시고 그분이 말씀하시고 명령하신 것을 뭐예요? 자기는 대언자로 전하는 것뿐이라는 거예요. 어, 여러분 예수님이 사단 마귀에게 이제 사역을 시작하기 전에 세 가지 시험을 당하잖아요. 얼마든지 예수님은 물리칠 수 있어요. 예수님의 어떤 능력으로. 근데 예수님 뭐라고 말씀해요? 기록된 말씀이라고 해요. 하나님이 이미 말씀하신 그 말씀을 가지고 물리쳐요. 사단 마귀가 이길 수 있어요.
예수님 스스로도 뭐예요? 내가 하는 모든 일은 내게서 나온 게 아니라는 거예요. 그분이 내게 명령하고 말씀하신 것을 나는 그대로 전한다. 이 굉장히 중요한 내용이에요. 그래서 오십 절 한번 보십시오. 나는 그의 명령이 영생인 줄 아노라. 그러므로 내가 이르는 것은 내 아버지께서 내게 말씀하신 그대로니라 하시니라. 자, 그 명령이 뭐예요? 영생이에요. 하나님 말씀이 영생을 가져다 준다. 그러면 예수님이 세상에 빛으로 오셨는데 예수님 자신이 생명이라고 그랬어요. 자, 요한복음 여러분이 일 장 일 절부터 말씀이 태초부터 계셨어요. 그 말씀이 하나님과 함께 하셨고 결국 그는 뭐예요? 독생하신 예수 그리스도이시다. 이게 요한복음의 시작이고 요한복음의 전체적인 주제입니다. 음. 여러분들 오늘 읽은 이 사십구 절부터 오십 절 말씀은 요한복음 일 장하고 여러분 관련을 지어서 이해를 하면은 요한복음 일 장이 이해가 돼요. 무슨 말인지. 중요한 이제 오늘 예수님의 이제 하신 내용입니다. 근데 그게 이제 오늘 제가 말씀드리려고 하는 것은 마지막 부분이에요. 내게 말씀하신 그대로 예수님 전했다는 내용이에요. 왜? 그것이 생명이기 때문에. 우리에게 생명을 가져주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요한복음 오 장 이십사 절에 보면 내 말을 듣고 나 보내신 이를 믿는 자는 영생을 얻는다 그랬어요. 하나님 말씀, 예수님이 그대로 전했다는 거예요. 그게 생명이고 능력이기 때문이에요. 저는 이제 오늘도 어, 성경 말씀을 어, 여러분들에게 전하고 있잖아요. 음, 여러분들이 신앙생활을 하면서 여러 가지 도움을 받을 거예요. 뭐 설교를 통해서 다른 사람의 또 어, 서적, 책들을 통해서 또 뭐 개인적으로 신앙의 간증을 통해서 여러 가지 우리 경로를 통해 가지고 우리가 믿음을 갖게 되고 또 우리가 믿음 생활을 합니다. 어, 저는 설교자잖아요. 하나님 말씀을 전하는 자입니다. 계속해서 제가 고민하는 부분이에요. 뭐 지금 그것 때문에 고민하고 뭐 이렇게 뭐 힘들어하는 건 아니지만 여러분 설교가 뭘 것 같아요? 여러분들이 말씀을 들을 때 뭔 생각을 하고 어디에다가 초점을 두고 말씀을 들어요? 하나님 말씀에 초점을 두는 거예요. 예수님 지금 말씀이 뭐예요? 나는 하나님 말씀하시고 명령한 그대로 전한다 그러잖아요. 근데 오늘 여러분 어, 많은 설교를 들어보십시오.
어, 자기가 깨달은 이야기를 많이 하는 사람이 있어요. 물론 그것이 이제 말씀의 근거가 됐겠죠. 그리고 이제 그걸 뭐 쉽게 어, 설명하기 위해서 할 수 있다고 봐요. 그러나 결론은 뭐예요? 말씀 자체만이 생명이에요. 어, 여러분들이 이상한 데 빠지면 안 돼요. 음, 제가 다음 주 설교도 마찬가지예요. 하나님 말씀을 들어야 돼요. 아멘. 우리 신앙생활 잘하는 게 뭐예요? 하나님 말씀을 그대로 믿고 순종하는 거예요. 여러분 특별한 게 있어요? 여러분 해답은 그거예요. 자꾸 다른 거 찾으려고 헤매고 다니면 안 돼요. 뭘 봤다 들었다 다 빗나가는 거예요, 여러분. 그걸 여러분 깨닫기까지가 쉽지가 않아요. 여러분들이 성경 필사하고 있잖아요, 지금. 여러분 말씀 그대로를 깨닫고 믿어야 돼요. 그렇게 살아야 되는 거예요. 설교가 필요 없을 수도 있어요. 어떤 경우는. 어, 여러분들이 지금 말씀을 그대로 읽고 듣고 배우고 지키면 돼요. 그래서 어떻게 보면 설교는요, 하나의 간식이에요. 메뉴는 뭐예요? 주 메뉴는 뭐예요? 말씀 자체예요, 여러분. 여러분들이 신앙생활 여기다 뿌리를 내려야지, 뭐 훌륭한 사람, 뭐 간증, 뭘 봤다. 여러분 거기 뿌리 내면 다 신앙생활에 병들어요. 다 문제가 생기는 거예요. 여러분 여기 다 나오잖아요. 뭐가 더 필요해요, 사실상은. 오늘 여러분 꼭 기억하십시오. 하나님의 말씀이 생명이에요. 예수님은 그 말씀을 전한 거예요. 그대로 전한 거예요. 우리가 그걸 믿을 때 뭐예요? 그게 예수 믿는 거예요. 하나님을 믿는 것이고 그 말씀대로 살아가는 게 빛의 자녀로서 이 땅의 어둠을 밝히는 복된 삶을 살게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런 은혜와 이런 믿음의 그 삶이 여러분 삶 속에 좋은 열매를 맺을 수 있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